음, 안녕하세요. 아까 그 꽃게 이렇게 손질한 거, 이제 꽃게 무침을 한번 해볼까 해요. 음, 아까는 그 게, 게 껍데기, 껍닥, 그걸로 좀 찌개를 끓이고 있고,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해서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. 어, 이 저기는 큰 거 두 개면 되는데 이게 좀 적어서 양파를 한번 썰어 볼게요. 그래서 양념을 양념장을 한번 하나, 둘, 셋, 넷, 이렇게 해서 만들고요. 이거는 마늘을 큰 수저로 한 세 스푼 정도? 음, 여기 생강을 좀 그 꽃게가 약간 비린맛 나니까 생강을 조금 많이 넣었어요. 한 세 스푼 정도. 음, 올리가, 올리고당을 조금만 한 두 스푼 정도.
매실 액기스를 조금만 두 스푼 정도만 넣을게요. 음, 조금 양념이. 음, 소주를 비린맛 저기하라고 한 두 스푼 정도. 이렇게 해가지고 좀 한 이제 한 삼십 분 정도 있으면 이 양념이 이제 좀 간이 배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, 음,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이 파는 대파가 저기에서 이렇게 쪽파, 맛있는 쪽파로 이렇게 한번 썰어서 넣어보려고요. 이거는 이제 미나리를 깨끗이 씻었어요. 갖고 식초에다가 이제 담가놨다가 이렇게 한 몇 번을 씻었거든요. 이게 이제 썰어서 준비해놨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홍고추 얼큰하게, 이거 청양고추예요. 좀 매운 거 싫어하시면 이제 일반 고추 하셔도 되는데, 저희는 이제 이렇게 청양고추.
이렇게 해서 준비했고, 이 호박은 저기 아까 게, 그, 그 게딱지요. 그거에다가 이렇게 썰어 놓고 그냥 아까우니까 그 된장찌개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놓고, 이거 아까 그 거기에서 주신 거 이거 그 꽃게 샀더니 그분이 이렇게 덤으로 주셨어요. 이거 넣고 이게 맛있게 아까 그 게딱지 게딱지에다가 이렇게 하니까 갑자기 요리가 두 가지가 완성이 되는 것 같아요. 미나리도 좀 넣고, 음. 이렇게 해서 또 그 게딱지로 그 된장찌개를 맛있게 끓이고 있어요. 아직은 이제 덜 끓어서, 어, 보글보글 끓으면, 아, 찌개가 지금 보글보글 끓고 있어요. 이 게딱지, 게딱지 된장찌개가 너무 이렇게, 이렇게 또 이렇게 활용을 하니까 여기에 이제 그 생강 좀 이렇게 넣고요. 예, 마늘을 큰 스푼으로 이렇게 이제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저 꽃게 무침도 하고 이 뭐야 게딱지로 이렇게 찌개도 된장찌개 맛있게 끓여가지고 어 그 꽃게 이 킬로그램 가지고 이렇게 요긴하게 하니까 정말 좋네요. 이렇게 꽃게 된장찌개를 끓여 봤고요. 이제 다시 그 꽃게 무침을 할게요. 아까 이제 이렇게 준비했던 그, 그, 이, 저기가 이렇게 이제 맛있게 좀 이렇게 그 요리가 뭐, 저 고춧가루하고 잘 섞어졌어요. 또 이렇게 이제 준비해 놓은 거, 아까 이제 이거 미나리, 양파, 파, 이제 홍고추 이렇게 저기 해서 이거는 조금 그 알밤을 좀 채를 써놨, 썰어놨던 거를 더 맛있게 한번 넣어볼게요. 이렇게 하고 아까 좀 저기 해서 이렇게 해서 양념을 넣고 너무 진해. 이렇게 살짝 이제 간을 한번 더 하고 나서 어, 이제 꽃게 이거를 한번 아까 이 킬로그램 손질해 놓은 거, 음, 맞네요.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양념을 이게 좀 손으로 묻히면 손 다치니까 이렇게 수저를 두 개 갖고 꽃게가 막 이렇게 노란 알이 있어서 진짜 맛있겠어요. 꽃게 양념은 또 양념 맛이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이 양념을 이제 같이 섞어 볼게요. 이렇게 양념이 아까우니까 이렇게 야채를 넣어갖고 또 싹싹 한번 닦고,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한 내일 정도, 한, 한 내일이나 모레 이렇게 드시면 이게 간이 배가지고 엄청 맛있어요. 여기에다가 이 이제 깨를 볶아서 이렇게 놔둬요. 이렇게 해서 이제 통에다 딱 담아갖고 이렇게 맛있는 꽃게집, 꽃게 무침이 완성이 됐어요. 맛있겠죠? 아, 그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다음에 또 맛있는 요리 또 해볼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아, 꽃게 무침이 어, 이렇게 이제 완성이 됐어요. 이 킬로그램 했더니 어, 이거하고 이게 이제 이렇게 두 개가 나왔어요. 예, 이게 지금 두 통, 여기 한 통, 또 이거 한 통, 그리고 이 찌개, 된장찌개 이렇게 푸짐하잖아요. 어, 이렇게 해서 한번 꽃게 무침하고 무침하고 된장찌개를 해봤습니다.